네, 안녕하세요. 오카여왕입니다. 오늘은 오카리나 도에서 높은 도까지 운지법을 배워보겠습니다. 혹시 잡는 법을 아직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잡는 법 영상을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여러분이 제 옆쪽에 앉아 계신다 생각하고 네, 제 오카리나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다 막아진 상태가 도, 하나 열면 레, 또 하나 열면 미, 또 하나 열면 파, 또 하나 열면 솔이 되겠죠. 네, 다시 다 막아서 네, 이때 조심할 거는 어, 처음에 도를 부실 때 자꾸 이렇게 하나 열고 도라고 불고 싶어지세요. 그 절대 음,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다 막은 상태에서 부셔야 됩니다. 그리고 하나 열고 또 하나 열고 이렇게 차례대로 여셔야 됩니다. 같이 한번 해볼까요? 도에서 솔까지. 네, 이렇게 연습하시고요. 네, 이렇게 솔까지 오른손 네 개 구멍이 다 열렸습니다. 이때 이 뒤에 있는 구멍 두 개는 아직 열리지 않습니다. 네, 그 다음이 라인데 라가 얘가 열리면 좋을 텐데 얘가 아니고 얘입니다. 왼손 사 번 손가락. 그래서 솔, 라, 솔, 라가 좀 어렵습니다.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 손 자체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조차도 힘들어 하십니다. 그러니까 이 솔라 연습을 조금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솔라 같이 한번 해볼까요? 네, 지금 저는 두 번 정도밖에 안 했지만 여러분은 네, 백 번? <laughs> 네, 그 이상 연습하셔야 되겠죠. 네, 라고요. 그 다음 또 하나 열면 시, 그리고 또 하나 열면 높은 도가 되겠죠. 네, 이렇게 네, 다시 다 막아지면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 이렇게 올라갑니다. 내려오는 거는 도, 이때도 자꾸 하나 막고 도라고 하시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불어야 돕니다. 여기 뒤에는 아직 다 막혀 있어요. 얘도 막혀 있고요. 네, 구멍 세 개가 막혀 있는 거죠. 네, 도, 시, 라, 솔, 파, 미, 레, 도. 네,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 네, 내려가 볼게요. 네, 이렇게 연습하시고요. 음, 올라가는 거, 내려오는 거 연결해서 하셔도 됩니다. 네, 같이 해볼게요.
네, 숨은 제가 올라가서 한 번 쉬고 내려왔는데 본인의 어, 폐활량에 맞게 조절하셔도 좋습니다. 근데 이때 조심할 거는 네, 하나 불고 숨 쉬고 하나 불고 숨 쉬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최소한 네 개 이상, 네, 네 개나 여덟 개 정도에서 숨을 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때 복식호흡도 좀 하시면 좋겠죠. 복식호흡도 아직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도에서 높은 도까지 올라갈 때 손을 특별히 여기를 잡는다거나 여기를 기댄다거나 여기를 잡거나 하지 않았습니다. 의외로 이제 처음에 오카리나를 하시게 되면 이게 불안하시니까 어딘가를 자꾸 잡아주고 싶어 하세요. 그런데 잡아주지 않아도 이미 손가락 세 개랑 입이 이렇게 다 있기 때문에 오카리나가 떨어지진 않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걸 하실 때는, 어, 제가 지탱을 특별하게 다른 곳을 하지 않은 이유는 빠른 곡을 불 때, 빠른 곡을 불 때 지탱을 많이 하거나 잡아, 많이 잡아주게 되면은 그걸 떼서 이렇게 옮겨야 되기 때문에 빠른 곡을 불 때 방해가 됩니다. 그래서 처음에 기초 연습하실 때는 도에서 높은 도까지는 특별하게 어떤 지지를 하지 않는 게 좋고요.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몸에 잘 익으신 다음에 연주를 할 때는 여기를 살짝 잡아주고 연주 시에는 이렇게 좀 이렇게, 어, 라시도 이상 올라갔을 때 오카리나의 흔들림을 잡아주기 위해서 조금 잡으셔도 그거는 괜찮습니다. 근데 처음 연습은, 어, 특별하게 지지를 안 하는 방향으로 도에서 도까지는요. 물론 이제 그 뒤에 나중에 높은 도레미 할 때는 지지를 하겠죠. 네, 그리고 네, 그리고 또 하나 조심하실 거는 어떤 기초 영상들을 보면은, 어, 기초 이제 도레미파 솔라시도 배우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여기를 깍지를 끼라고, 네, 이렇게 이런 식으로 깍지를 끼라고, 어, 해놓은 영상들이 있더라고요. 물론 뭐 이런, 음, 지탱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. 하지만 이 지탱법은 속도가 너무 이제 갓 꼈다가 다시 돌아오고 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걸려서 처음에 이건 하시면 안 되고요. 이 지탱법은 나중에 뭐 도레미파에서 이 단관악기로 솔을 소리 내고 싶을 때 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지탱법이거든요. 한번 보실래요? 높은 도레미파 솔까지 갑니다. 네, 제가 솔 할 때 이렇게 깍지를 끼고 이렇게 공간을 좁혀서 솔을 소리 냈죠. 네, 물론 도레미파, 어, 어, 운지법은 다시 한번 할 겁니다. 그때 더 자세하게 하겠습니다. 네, 손이, 어, 너무 뻗치거나 또는 너무 오카리나 가까이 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이, 삼 센티미터 위치에서 꽃봉오리 모양으로 잘 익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